거기서 둘이 뽀뽀해봐.
오. 이렇게?
원을 크게.
어, 어.
완벽. 안 돼, 진짜.
해줘? 해달라고 말해.
아, 저표 애가 다 왔는데.
해줘?
아니.
오.
와, 좋다. 좋은 차를 샀네. 와, 최고다.
한 번 더 먹으러 와야겠다.
음. 아우, 좋다. 음.
음, 잘 익었다. 응. 오늘은 안 매워? 나, 아니 실제로 계란 맛이 되게 잘 느껴져, 평소보다.
정말 우영우다, 우영우. 김밥 속 다 보면서 먹어.
진짜 예쁘다.
음.
맨날 사진으로만 봤는데.
옛날에는 이 울타리가 없었어.
이건 갈대야, 억새야?
없애. 땅에 있는 건 다 없애. 물에 있는 게 갈대.
땅에 있으면 억새. 아휴,
먼저 가면 응.
살았어?
팬티가 너무 적나라하게 나오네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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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까지 가야 돼?
뭐야.
저기 가보자. 와, 와, 다 왔다.
여기가 좋다.
다 왔다. 우와, 와, 오늘 날씨 진짜 좋다. 너무 예쁘잖아. 아, 너무 힘들어. 지금 이 배경 너무 비현실적이야. 이, 이 카메라 속의 화면.
됐나봐.
아, 시원하다.
비행기다. 경비행기 아니야?
응, 세스나.
세스나가 뭐야?
세스나가 경비행기의 그 한 종류.
어떻게 알았어? 지나가는 비행기 모양만 보고.
저거는 그냥 딱 봐도 세스나처럼 생겼잖아. 응?
빵 맛있어?
응, 응, 맛있다. 그리고 여긴 다 반응. 근데 자꾸 얼굴 봐. <laughs> 잠깐만.
방금 거기 클로즈업.
슬슬 아는구나. 진짜 빨라.
나 처음 와보는 것 같은데? 안녕.
어, 여기 되게
그니까 여기 너무 예쁘다. 와, 예뻐.
영 컨디션 최.
어, 다리가 흔들려.
뭐 하나 물린 줄 알았냐?
거기서 둘이 뽀뽀해봐.
Dreams are my reality.
다이빙 가능?
쌉가능. 오! 흔들려.
그게 뭐야? 크림? 크림 뭐?
크림
크림 글래스? 너무 맛있겠다. 오. 스크다스 들어갔네?
응. 푹 빼면 밑에 사과 아몬드가 같이 있어. 딸기랑 한 입에 다.
우와.
라벤더 향이 나.
음! 너무 맛있는데?
거기서도 엄청 사람들이 극찬하더라고. 그래가지고 만들어 보고 싶었어. 근데 딸기는 안 들어가는데 우린 딸기가 맛있으니까 딸기도 좀 같이 넣어.
향이 진짜 세다. 음. 견과류도 있네?
응. 아몬드랑 사과랑.
진짜 고급 디저트 맛나. 그리고 딸기랑 딸기 향이랑 잘 섞여.
굽고 있거든요. 예림쌤 거.
와, 냄새 장난 아닌데?
네덜란드?
네덜란드.
설거지지요.
나 치앙마이 치앙마이
미쳤다.
망한 거 같아.
이 편 브이로그 일곱 시에 예약 걸어놓고 왔다.
오, 진짜요?
오. 아, 이거 보면서 왔어?
나밖에 없잖아.
<laughs>
아, 죄송해요. 치울게요.
아니, 아니 부러질 뻔했어.
웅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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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웅성.
그래서 이거 냉장고 넣어도 돼요?
어, 네.
자,
백이십 그램 정도.
정제당. 야,
어, 좋은 노래.
안 돼.
이것도 처음에 생으로 치는구나.
몰라요?
설탕 넣고 치는 거 아니에요?
몰라요?
뭐야?
우와! 비주얼 장난 아니다.
아니 잘했네.
너무, 너무, 너무 잘했다.
조심 조심.
우와.
아 그렇게. 오, 오, 오.
오, very nice. 뜨거워.
찍었어 찍었어? 그녀
감쪽 같아, 감쪽 같아, 감쪽 같아.
감쪽 같아.
어림없지. 응 갈라질 거야.
아, 갈라졌어.
응 죽을게.
어, 냄새 너무 좋아. 아, 냄새가 너무 좋아.
박살날게. 어 근데 그래도
아.
오, 뽕송뽕송하게 생겼다.
붙어있어 보여. 붙어있어 보여.
아니, 이거 약간 파는 것 같아, 진짜. 아, 너무 속상하다. 열심히 만들었는데.
그래도 이거 영상에 담겼어.
아예 감쪽 같아, 감쪽 같아.
처음 보는 거예요?
어제 왜 안 봤어요?
왜 안 봤어요?
그러니까 우리 생각 진짜.
이게 뭐라고?
<laughs> 저게 너무
될 것 같은데?
아우, 하기 싫어.
아니 침, 아니 천천히 침착하게.
오빠 벌써 찢어졌어.
아니야 아니야 돼 돼.
아까 그 머랭친 그 크림 안에 넣는 거구나.
에이,
아
찢어졌다. 너무 두꺼워서.
일단 해봐 일단 해봐.
너무 두껍나 봐.
아 그래 그래.
아, 계속 찢어진다.
어 근데 얇으면 잘 되겠다. 아무튼 맛은 있지 저게.
맛있겠다. 맛은 있겠다. 똑같지.
카스테라에 뭐 크림이지 뭐.
크림이니까.
됐다.
됐다 됐다.
됐다.
이거 뭐 약간 파운드 케이크 같은데 터진 거.
안 될 것 같아. 이거 약간 너무 너무 식었나?
아, 그런 거 아니에요 진짜?
몰라요. 에이.
이번엔 다시 해봐.
열받는다. 맨날 안 돼 나는 맨날.
아니 그거 두꺼워서 그런 거잖아요.
에이. 왜 난 두꺼운데?
그러니까
왜 난 두꺼운데?
왜 왜? 엄청 크게 해봐요. 크게.
마.
원을 크게.
아, 이렇게?
그러니까 원을 한번 크게.
어. 왜냐면은 롤케이크 그렇게 처음에
어, 된다.
어, 약간 일본식, 일본식 안에 크림 채우는 거.
뻑뻑하잖아. 아니, 그 터짐이 블렁거렸는데.
안 뽀개지는데? 덜 뽀개졌는데요?
안 하고 싶다. 내용이 심각한데? 어, 어!
방탈, 방탈.
어, 어!
방탈서.
그냥
소황살.
속상한 그
에이.
그렇게 보면 별로 다 버리게 되는 거야. 안 쓰는 게 생각보다.
뭐 민, 민트 향이 나는 것 같은데?
어, 특이하다.
라벤더. 약간 고급진 맛.
어, 약간 레스토랑에서 마지막에 후식으로 나올 것 같은.
맞아요.
이 위에는 뭐예요?
천천히 먹어봐.
크림 앙글레즈라고 우유랑 계란으로 만든. 옛날부터 유명했잖아요.
그러니까 그게 아니고 왜 예, 뭐가 예뻐?
유명했잖아.
왜냐면
넣어놨어요?
저도 케이크!
이거를 집에서 하는 건 처음 본다.
맛있다. 되게 안 달고 담백하다.
아니, 자르면은 좀 괜찮을 수도 있어.
아니 엄청 맛있어.
맞아.
잘라와. 자르면 좀 괜찮을 수도 있어.
음. 오, 이런 게
어때?
예쁘네.
집에서 나왔다니.
어때?
너무 재밌다.
느끼해?
맛있을 것 같은데?
뭔가 그 베이킹 학원 다니는 애들끼리 집에
왜 이렇게 뻑뻑하지?
어.
와서 해먹는 느낌.
아, 진짜.
내가 봤을 때는
살짝
혹시 딸기잼 필요하시면.
얇았어야 됐어.
음, 두꺼워서 그래.
야, 얇고 크림이 거기에 이제 더 격해 있으면
어, no. 우유 주세요.
음.
근데 제가
음,
어때요?
먹고 싶었던 빵은 이렇게
맛있어.
씹을
맛있다.
두툼해요.
씹을 때 식감은 괜찮아.
제가 먹고 싶었던 건
아, 그, 그럼 어떻게 말지?
아, 크림이 더 많아야 되는 것 같아.
그래서
음, 맛있다.
근데 맛있는데요?
괜찮은데? 응. 아주 뻑뻑해서 좋아.
어떻게 이게 다 똑같은 빵인데 이거는 롤케이크 빵 그게 나고 얘는 파운드 케이크 빵, 빵이고
우유 마실 사람 있어요?
저요.
저요.
신기하네. 먹는 느낌.
응. 고구마 먹는 것 같아.
거, 거기에 크림 있고.
근데 이게 바, 바깥에 요, 요 색깔이
약간 반고구마. 난
어, 맛있어.
음, 이거 진짜 맛있다.
이, 이건 잘못됐어.
본다.
이거는 진짜 너무 맛있어. 이거는.
나 먹어본다.
팔아야 될 것 같아.
이거 육천 원.
음, 어우.
어, 아직 안
아
지금, 지금 육천 원.
먹어봤어요?
진짜 맛있다. 조각에 사 점 오.
이천 원.
가짜 맛이 나.
땅에서.
한 집에 한 사람씩 이게 할 수 있다는 게 신기하다.
원래 근데 롤케이크 가짜 맛이 나죠.
아니야.
어, 잼이랑 먹으면 맛있겠다.
그러게.
아, 아 박살 난다 이래. <laughs>
먹을 줄 알아.
바로 꺼냈잖아.
역시, 역시 단단 박, 단단 박사님.
쩝쩝 박사. 쩝쩝 박사.
얘는 우유. 어, 너무 배불러.
오랜만에 겪는 느낌이야.
머리 줄까?
어.
리얼 뷰.